직선은 보통 우리가 사선으로 그리는 게 좋아. 평행선 말고 사선으로. 자, 거리를 여러분들이 한번 표현해 봅니다. 10초 드릴게요. 이 점과 이 직선 사이의 거리를 한번 표현해 보십시오. 잘 표현하나 보자. 틀려도 괜찮아. 그냥 다 알려줄 거니까. 네, 10초가 지났네요. 자, 요렇게 수직 수선의 발을 그으셨습니까? 요렇게? 얘가 거리입니다. 요렇게 비스듬히 요렇게 잡아버리면, 얘를 거리라고 해버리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거리가 다 달라요. 통일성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거리라고 하는 거는 최단 거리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제일 짧을 때를 얘기해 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우리는 이 수선을 내리는 거를 뭐라고 그랬냐면 수선의 발이라고 그랬습니다. 수선의 발. 그래서 여기를 보통 우리는 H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발 H. 그래서 A라는 점에서 L이라는 직선에 수선을 내렸을 때 수선의 발을 H라 한다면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거리는 distance, D는 AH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게 개념이에요. 자, 이제 공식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공식은 한 점을 정의해야 되니까 뭐 이렇게 합시다. 일반화해서 바로 갈게. 숫자로 안 하고. 네, 좀 잘하잖아. 그지? 직선 L은요, AX 잘 보셔야 돼요. AX야. AX 더하기 BY 더하기 C equal 제로예요. Y로 정리 안 하고 있죠? AX 플러스 BY 플러스 C equal 0입니다. 자, 이때 이 점과 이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 D는, 자, 요것만 외우면 돼. 자, 루트에 A제곱 더하기 B제곱. A제곱 B제곱 요거 AB예요. 절대값 AX1, X1을 여기다 넣었네. X에다가 BY1, Y1을 여기다 대입했네. 더하기 C 끝. 한 번 더. X1, Y1이란 한 점과 AX 더하기 BY 더하기 C equal 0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은 D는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 분의 절대값 AX1 플러스 BY1 플러스 C야. 쌤이 읽는 거 알려줄게. 루트의 A제곱 더하기 B제곱 분의 절대값 AX1 플러스 BY1 플러스 C 끝. 됐니? 예를 하나 들어드리면 원점 0,0이 하나 있고 직선 x 플러스 y 빼기 5는 0이 있을 때 여기에 거리를 재라 라고 하면 d는 루트에 0이라고 쓴 게 아니야. A는 x의 계수야. X의 계수 1이지 1제곱, y의 계수 1이지 1제곱 이렇게 써라 했느냐. 그리고 0,0을 여기다 대입해. 0 플러스 0 빼기 5. 따라서 정답은 루트 2분의 5야. 유효하면 2분의 5 루트 2가 거리야. 많이 어렵진 않아. 암기 시간 몇 분 주면 되겠니? 너희들의 실력을 봤을 때 3분이면 충분할 것 같다. 시작. 쌤이 3명만 시켜볼 거야. 임지연, 고가연 필수. 건우, 동욱이, 예지, 영빈이, 지현이, 정준이. 이름 한번 다 이렇게 불러봤어. <laughs> 빨리 외워. 통으로 외워. 너 바로 준비해줄게. 그리고 요거 딱 하고 문제 몇 개 풀 끝. 오늘 수업 끝. 요거 외우면 돼. 마지막 개념이야. 직선을 오늘 못 끝낸다 얘들아. 다음 주 월요일까지 하고 직선을 끝낼게. 오늘 숙제는 조금 많이 나갈 거야. 한 70개 정도 나갈 거야. 70개. 다 배웠던 거 나갈 거야. 다 외운 사람 문제도 풀어봐도 돼. 외운 사람 문제 풀어봐도 돼. 거기 여러 문제 있거든? 근데 그냥 두 문제만 먼저 풀어봐도 돼. 그거 풀면은 이제 일단은 가는 거야. 시험지 고치고 하면 되고. 시험지 고치는 거 먼저. 그 다음에 숙제 오다 안 된 사람 확인받고, 많이 안 돼 있으면 내일하고 모레 나눠서 나옵니다. 다 외운 다음에 바로 문제 푸네. <laughs> 아무래도 막 시킬 거야. 버벅대서 못 외우면 10번씩 쓰게 시킬 거야. 10번씩 쓰게. 초등학생처럼 10번씩 쓰게 시킬 거야. 처음 문제부터 어려울 거야. 쉽지 않아. 어렵지 않아? <laughs> 아니면 니네 연습으로 요거 좀 풀어봐. 자, 여기 연습해. 요거. 3,0이고 3x 플러스 4y 마이너스 10은 0. 요거 거리 한번 재봐. 이런 거 좀 연습을 먼저 해야 돼. 우리 교재에 있는 첫 번째 문제는 벌써 많이 어려워. 그걸 이용해서 활용하는 거야. 이런 거 먼저 풀어봐. 3,0에서 요 직선까지 거리 한번 재봐. 요거 한번 해보고 하나 더 해줄까? 뭐 해줄까? <clears throat> 이런 것도 해보고 이것저것 해보십시오. 오! 미쳤어. 그거요. 저거 풀어봐. 두 개. 오, 그거에 맞았어. 됐어. 이거면 끝나. 그럼 이제 직선 다 끝나는 거야. 요거를 딱 배운 다음에 요거 가지고 활용하는 거 끝이야. 공식은 이제 다 외운 거야. 예제 문제 먼저 푸세요. 요거도 풀어보고 요거도 풀어보세요. 거리. 요거 먼저 풀겠습니다. 이따가. 저거 두 개 먼저 풀어보세요. 공식을 잘 적용해가지고 잘 풀어보시면 돼요. 암기 안 시켜도 되겠는데? 지연아, 지연아, 이거 혹시 풀 수 있으면 암기 안 시킬게. 한번 풀어봐. 가연이는 안 시켜도 될 것 같아. 좀 잘 푸는 것 같은데? 벌써 맞았는데 첫 번째 거. 오호. 이제 다 외웠냐? 저 문제를 풀면 돼. 문제 풀 수 있으면 안 시킬게 암기를. 위에 것만 지연이가 풀어봐. 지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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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연이. 헷갈려. <laughs> 다 암기했어, 동이? 첫 번째 거 풀어봐. 알았어?
어, 답이 뭔지
뒤에 답 있잖아. 이거 말고 첫 번째 문제 풀었잖아. 뒤에 답 있으니까 맞춰봐. 맞췄으면 이제 쭉쭉 풀면 돼. 알았어? 오, 잘했어. 야, 뭐야. 잘하네. 오늘 처음 배운 거 아니야, 이거? 선행했나? 얘네? 한 애들도 있고 안 한 애들도 있잖아, 그치? 예전에 했었잖아. 외워놨었잖아. 자, 요거 얼마 나오니?
오, 마이너스 5.
이거? 5분의 1. 맞아요?
아, 절대값 빼는구나.
얘라 이씨 거린데 임마 이씨. 야, 음수 나오면 되냐 이 똥땡아. 절대값 빼면 안 돼. 아이 시켜봤어야 되는데. 하, 진짜. 얘는 1제곱 2제곱이니까 루트 5분의 마이 넣고 1 넣으면 마사니까 1 나오네요. 이렇게 나오네요. 금방 나오네요. 지현이 둘 다 맞았니? 눈 감어. 눈 감어. 임지연 양. 자, 공식. 한 점은 x1, y1이고요. 직선은 ax 플러스 by 플러스 c equal 0입니다. 이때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d는
루트 제곱 플러스 b제곱 분의 절대값 ax
네. 1 플러스 by1 플러스 c.
1 플러스 1 플러스.
네, 그거 외우셨네요. 잘하셨습니다. 네. 그거를 정확하게 적용시켜야 돼. 쌤도 이거 처음에 배울 때 이 A, B랑 X1, Y1이랑 엄청 헷갈렸었어. 지금도 가끔 헷갈려서 틀려. 왜냐면 이거 원점 주잖아? 니네가 여기다가 0,0을 넣어. 분모를 0 만들어. 그럼 안 돼. 요거 밑에 거는 요거의 계수들의 제곱의 합이에요. 그리고 분자는 요거 두 개를 대입한 값에 절대값 씌워주시면 되는 겁니다. 됐죠? 네, 됐다라고 하고 증명하고 문제 풀고 끝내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공식이 어디서 탄생을 했느냐? 아, 이거 좀 어렵습니다. 이거 알려면 증명은 다 안 적으셔도 됩니다. 그냥 보시고요. 아, 저렇게 증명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증명을 일단 그림을 그려놓고 하겠습니다. 여기 A점을 x1, y1이라고 하고요. 여기 L을 ax, by 플러스 c equal 0입니다. 증명이 좀 복잡하니까 잘 보셔야 돼요. 여기 90도에서 수선의 발 H를 내려놓고요. 얘를 P, Q라고 놓고 네, 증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증명을 하기에 앞서서 비율 관계에 대한 거 잠깐만 쓸게요. 비율 관계. 얘들아 한번 봐봐. A 대 B가 2대 3이면 A는 2K, B는 3K라고 놔도 되죠? 이거 알고 있습니까? 문제 되나요? 문제 될 거 없죠? 이거 알고 계셔야 돼요. 또는 어떻게 표현할 수도 있냐면 잘 봐. 이렇게 쓸 수도 있을까 없을까 얘들아? 본 적이 없어도 지금 보고 이해하시면 돼요. A 대 B가 2대 3이면 이렇게 쓸 수도 있는 거고 이렇게 써도 상관없는 거야. 이렇게 쓸 수도 있고 이렇게 쓸 수도 있는 거야. 그리고 심지어는 여기다가 는 K라고 놓을 수도 있는 거야. 는 K. 그럼 A는 2K, B는 3K. 이걸 이제 나중에 쌤이 는 K법이라고 알려줄 거야. 는 K법. 는 K로 놓는다. 는 K법이야. 되게 중요해. 그래서 비율관계에서는 반드시 이거를 내가 사용할 수 있으셔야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걸 좀 사용해서 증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아, 근데 증명에 한번 다 줘라. <laughs> 근데 이게 가끔 빈칸으로 시험에 나온 적은 있어요. 아예 뭐 100% 안 나온다고 볼 수는 없어. 자, 그러면 우리는 여기를 구하는 겁니다. 여기가 D니까. 그래서 D는 AH를 구하는 거예요. 그럼 AH는 두 점이지 않습니까? 두 점 사이의 거리 공식을 쓰면 x1 빼기 p의 제곱 더하기 y1 빼기 q의 제곱이 됩니다. 이거에서 이거 빼고 제곱, 이거에서 이거 빼고 제곱 더해주고 루트 씌워주면 되겠죠. 요거 이따 좀 쓸 거고요. 자, 그 다음에 L이라는 직선 위에 H가 지나가고 있죠? 그 P, Q를 여기다 대입할 수가 있어요. P, Q를 지나니까 AP 더하기 BQ 더하기 C는 제로다 라고 쓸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 수직 조건을 사용해야 됩니다. 수직입니다. 수직. 그럼 기울기의 곱이 얼마나? 마이너스 1이다. 그러면 여기 기울기는 얼마예요? 직선 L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B분의 A죠? 마이너스 B분의 A죠? 기울기가 Y를 정리했다라고 치면 이거 넘긴 소리 이렇게 이렇게 나누면 되니까 요? 되지 요? 곱하기 곱하기. 자, 여기하고 여기에 기울기가 필요하네요. 그죠? 그럼 뭐라고 쓸까요? x1 빼기 p분의 y1 빼기 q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이거 기울기니까 x의 증가량 y 증가량 이 값이 얼마다? 마이너스 1이다 이런 뜻이에요. 자, 그럼 여기서부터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얘를 다시 쓰면 x1 빼기 p분의 y1 빼기 q는 요걸 저쪽으로 곱해버리면 a분의 b라는 식이 나와요. 됐니? 됐니? 그러면 얘는 이렇게 써도 되지. 이렇게. 문제 될 거 있니? 얘 대 얘가 A 대 B다 이런 얘기 아니야. 얘 대 얘가 A 대 B. 선생님도 이해하기 쉽게 이렇게 놓고 A, B 이렇게 되니? 는 K라고 둬도 된다 안 된다? 된다 라고 아까 잠깐 말씀드렸어요. 따라서 y1 빼기 q는 bk예요. x1 빼기 p는 ak예요. 다시 말하면 q는 y1 빼기 bk로 바꿀 수가 있고요. P는 x1 빼기 ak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됐나요? 여기까지는 이해되셨습니까? 됐어요? 오케이. 자, 이제 갑니다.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D라는 녀석은 루트에 x1 빼기 P 제곱 더하기 y1 빼기 Q의 제곱과 같거든요. 근데 여기 x1 빼기 P는 아까 정리해놨어요. AK로. 그 다음에 y1 빼기 Q는 BK로 정리가 되어 있으니까 이 값은 루트에 A제곱 K제곱 B제곱 K제곱과 같습니다. 자, K제곱으로 묶을 수가 있지요. 자, K제곱이고 루트가 K는 바깥으로 나올 수 있죠. 자, 근데 K가 양수입니까? 음수입니까? 모릅니까? 모르죠. 이거 조심해야 돼. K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몰라요. 모르잖아. 그래서 K가 나올 때 절대값을 달고 나옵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미치겠지? 안 외워도 돼. 그냥 봐. <laughs> 자, 이제 요식 쓸 거예요. 월라 볼라 비도 볼라 끼어 끼어. 자, P 자리에다가 쌤 요거 여기다가 넣을게요. Q 자리에다가 요거 여기다가 넣을게요. 오케이, 그러면 A에 P 대신에 X1 빼기 AK, Q 대신에 Y1 빼기 BK 더하기 C는 제로. K로 정리할게요. 그러면 A제곱 K, 그 다음에 B제곱 K. 근데 이제 둘 다 음수니까 우변을 이항했다 치면 얘가 AX1 BY1 더하기 C입니다. 슬슬 보이시나요? K는 뭐죠? A제곱 더하기 B제곱분의 AX1 더하기 BY1 더하기 C입니다. 고개를 왜 이렇게 흔들어? 은지야? 고개를 왜 이렇게 흔들어?
네.
왜 이렇게 흔들어? 내가 할 게 아니라. <laughs> 아니, 니네 몰라도 돼. 여기다 일단 집어넣으면 이제 끝나요. 집어넣으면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항상 양수기 때문에 절대값 털어버려도 돼요. 그리고 K의 절대값은 위에 거는 털어버리면 안 돼요. 좌표를 대입한 식이기 때문에 음수가 나올 수도 있거든요. 옆에 누가 있었죠? 옆에 루트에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있었죠. 약분이 되면서 루트에 A제곱 더하기 B제곱 분의 절대값 AX 플러스 BY1 플러스 C로 비교가 되는 겁니다. 네, 증명을 이렇게 합니다. 쌤 이렇게 증명해 드리니까 되게 쉬워 보이잖아. 쌤은 이걸 한 100만 번 쓴 것 같아. 100만 번은 아니고 한 1000번은 쓴 것 같아. 쌤은 이게 자연스럽게 나오는데 혹시 니네 수학 잘하고 싶으면은 이런 것도 한번 증명해봐. 집에 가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증명이 나오려면 이걸 몇 번을 연습해야 되냐면 굉장히 많이 연습해야 돼. 네? 선생님, 수학은 뭐라고 그랬어? 연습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잘하고 싶으면 연습을 많이 하면 돼. 니네가 잘 못하는 게 뭐라고? 연습. 항상 연습을 안 해. 됐죠? 됐죠? 이해됐죠? 그럼 됐어요? 네, 끝. 네. 문제 풀어갑니다. 자, 75번. 푼 사람은 그 밑에 거 풀고 계시면 되고, 못 푼 사람은 쌤 따라오시면 됩니다. 한 세 문제 정도 풀고 끝내겠습니다. 아래 그림에서 점 A에서 두 점을 지나는 직선 L 위를 움직이는 P에 대하여 AP의 최소값. 왜 이렇게 어렵게 줬을까요? 그냥 최단 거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최단 거리는 그냥 거리라고 보시면 되죠. 여기서부터 최단 거리 이렇게 잡아주면 되죠. 이 최단 거리. 그럼 이 길을 구하라는 거예요. 그럼 L의 식을 알아야 되잖아. 근데 두 점 줬어, 안 줬어? 두 점 다 줬죠? 그럼 기울기를 빨리 구해보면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에서 기울기는 2분의 1이 나옵니다. 그 다음 마이너스 2,0을 지나가니까 y는 2분의 1에 x 플러스 2 잡아주면 돼요. 직선식을 구했습니다. 아하, 이거구나. 정리해볼게요. 2를 양변에 곱하고 한쪽으로 몰아서 정리를 해놓습니다. 그래서 이제 직선은 탄생, 요 직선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밖에 있는 이 한 점은 뭐죠? 2, 마이너스 3입니다. 자, 임지연 양 쌤 좀 도와주세요. 요 점과 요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할 겁니다. 네, 자신 있는 표정을 좀 지어주면 좋은데. 자, 루트에 뭐 제곱 뭐 제곱입니까?
그치.
네. 더하기 4. 그렇죠. 네. 네, 그 다음 요 두 개를 여기다가 넣으면 되니까 불러주세요.
5,
2 플러스 6 플러스 2.
6.
그렇죠. 아, 잘하셨습니다. 루트 5분의 10이죠. 그래서 2루트 5. 답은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푸시면 됩니다. 자, 넘어갈게요. 76번. 직선 얘는 실수 K값에 관계없이 일정한 점. 아, 오늘 배운 거네요. 미지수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지나가는 점, 정점이라고 적어놓으시고요. 정점이 A입니다. 그 A와 직선 사이의 거리가 루트 5가 되도록 하는 모든 실수 m의 값의 합을 구하시오라고 되어 있네요. A를 구해야 됩니다, 이 문제. 아이, 피곤하네. 그럼 A를 구하기 위해서는 항등식으로 바라봐야 한다.
그럼 항등식 바라보려면 x 빼기 y 더하기 1k고요. 자, k로 묶었고요. k가 아닌 거 x 더하기 3y 빼기 15는 제로죠. 복잡하게 나와도 이제 정점 구할 수 있어야 된다. 알려드렸으니까. 그럼 얘가 빵 되고 얘가 빵 돼야 정점. 그러면 x 빼기 y 플러스 1은 0과 x 더하기 3y 빼기 15는 0이 있을 때 연립해서 풀면 빼버리면 마사 y 플러스 16은 제로니까 y는 4고요. x는 3입니다요. 따라 3,4를 지나가요. 3,4. 얘가 a입니다. 그리고 직선은요. 2x 빼기 y 플러스 m은 제로입니다. 지연아, 임지연아, 좀 나 좀 도와줘. 점과 직선 사이야. 거리야. 자, 뭐분해? 바로 해도 되고 제곱 제곱 더해도 되고. 얼마야? 5? 주고 제곱 5. 네. 그 다음 넣어주시면 뭐 빼기 뭐 더하기 뭐? 6
마이너스 4
4 더하기 m.
1.
절대 안 잊어버릴 거야. 제가 <laughs> 힘들겠지만 절대 안 잊어버릴 거야. 공부 이렇게 해. 이게 거리가 얼마래? 이 루트 5래요. 이거 루트 5래, 루트. 이거 이쪽으로 곱해버리시면 돼요. 그래서 m 더하기 2의 절대값이 5야. 절대값 무시하면 안 된다. 3도 되고 마이너스 7도 되는 거야. 3하고 마이너스 7 두 개. 그 두 개 더해주면은 답은 마이너스 4. 자, 이제 마지막 문제입니다, 오늘. 뾰로롱 뿅뿅뿅. 네, 78번을 풀고 끝내겠습니다. 78번. 그림과 같이 좌표 평면 위에 점 마이너스 5,0 A와 원점 O에서 2x 플러스 y 빼기 5는 0에 내린 수선의 발을 BC라고 할 때 사다리꼴 밑줄. 사다리꼴이니까 누가 평행해 지금? AB랑 OC가 평행한 거야. 그럼 OABC의 넓이 물어봤으니까 어디 구해야 돼? 윗변의 길이 OC 구해야 돼. 아랫변의 길이 AB 구해야 돼. 근데 그 둘 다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로 구하라 이런 뜻이에요. OC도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AB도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자, 그럼 그 둘만 알면 되나? 그건 아니지. AO의 길이를 5라고 줬기 때문에 이제 BC의 길이, 높이를 구해야 되니까 그 BC의 길이를 바로 알려주진 않았어, 얘들아. 니네가 구해봐야 되는 거야. 네, 여기까지 힌트입니다. 3번 드리겠습니다. 풀어보세요. AB는 일단 구해 빨리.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로. OC도 구해놓고 시작해. OC도 구해놓고. 그 다음 높이는 안 줬어. 높이를 니네가 찾아야 되거든? 조금만 생각하면 찾을 수 있어. 많이 생각할 필요도 없어. 조금만 생각하면 찾을 수 있어.
AB 길이 나왔습니다. 3루트 5. OC의 길이 나왔습니다. 루트 5. BC는 얼마일까요? 중3 때로 돌아가시면 돼요. 피타고라스. 보조선 하나 긋고 피타고라스 해주시면 됩니다. 그건 아니지. 그건 아니야. 그건 아니지. 야, 여기 보면 이렇게 그어야 되지 않게 이렇게 이렇게 그으면 되잖아. 이렇게 여기 길이 5니까 여기 구하면 되잖아. 이렇게. 루트 5잖아. 여기 2루트 5일 거 아니야. 높이 바로 나오자. 피타고라스 쓰면. 어이씨. 변태처럼 이걸 이렇게 굽고 있냐, 이 변태. 아니, 보조선을 그랬더니 이렇게 굽고 있어. 이씨. 야, 이 수선을 그어야지, 수선을. <laughs> 수선을 많이 그어주시면 돼요, 수선을. 여기가 2루트 5, 얘가 5예요. 25에서 20 뺀 거, 여기 루트 5네. 이거 정사각형이네. 정사각형이야. 그럼 2분의 1에다가 윗변 3루트 5, 아랫변 루트 5, 높이 루트 5. 끝났죠, 이렇게 하면. 얼마야, 그러면? 4루트 5를 2로 나누면 2루트 5, 2루트 5에서 5니까 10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답은 4번이 정답입니다. 네, 질문은 이제 개별로 이제 받으면 될 것 같고요. 오늘은 이제 여기까지 일단은 판서로 진행하겠습니다. 오늘 배웠던 거는 좀 어려운 거 많이 배웠어. 정점을 지나가는 직선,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가는 직선, 그 다음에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세 개를 배웠습니다. 숙제 잘 해오시고요. 230번까지입니다. 숙제. 몇 번부터지? 163번 부터. 오늘 그리고 지금 숙제 검사할 거예요. 숙제 안 된 사람 자진납세. 나 지금 한 20개 이상 남았다, 손. 주말 나오시고, 주말 나오시고.
아니요, 쌤.
20개 이상은 안 남아서 나머지 친구들은
쌤.
그래서 저는 숙제가 어렵다고요.
162.
근데 서술형이랑 예.
서술형이랑 1등급 안 푸는 거야.
그러니까.
서술형 1등급 안 풀고 20개 이상 남은 친구들 주말에 나와. 내일하고 모레. 쌤한테 약속하고 나오면 되고, 이미 20개 이내로.